안녕하세요. 소통학교TV 시작하겠습니다. 소통에서 타이밍은 중요하다. 이런 얘기 참 우리는 많이 들었죠? 효과적인 소통을 위해서 언제 말하고 언제 대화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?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런 것에 대한 공식이나 법칙은 따로 없습니다. 단지 우리의 경험에 의하면 아, 요럴 때 대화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. 아, 요럴 때 상대방과 소통하면 잘 된다. 라는 그런 감, 소위 경험적인 요소를 가지고 오늘 몇 가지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소통의 타이밍이 늦었을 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상대방과 작은 갈등이 생겼을 때에 상대방에게 미안하다는 말 또는 잘 지내보자는 이런 화해의 소통을 너무 늦게 한다면 상대방은 마음의 상처가 깊어지거나 또는 오해가 커지게 되어서 나중에 관계를 회복하는데 상황을 좀 정리하는데 어려움이 많이 생길 겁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용기 내서 미안하다라고 말하는 것, 이건 중요하리라 생각을 합니다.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를 들면 회사의 중요한 정책이나 또는 의사결정의 내용을 직원들과 빨리 정보를 공유하지 않는다면 그 정보는 나중에 효과가 떨어지는, 즉 효용가치가 떨어지는 그런 정보로 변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많은 리더들이 직원들에게 빨리 고-, 정보를 공유하고 빨리 전파해서 에, 현업에서 이런 것이 잘 활용될 수 있도록 타이밍을 빨리 잡는 것도 어, 좋은 일이라 생각을 하고요. 또 하나, 자신의 의견이나 자신의 아이디어, 이런 생각이 있을 때에 이런 것을 빨리 상대방에게 전달하고 같이 공유해서 에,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또는 한 단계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리라 생각하는데, 좀 망설이거나 너무 고민을 오래 하다 보면 아, 왜 이런 걸 이제서 이야기했느냐 라는 말을 또 듣게 되어서 타이밍을 조금 더 앞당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난 동영상에서 회사 내에서 이 상사들이 갖는 많은 보고에 대한 불만 중에 하나가 타이밍이 늦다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한 적이 있었죠. 보고의 타이밍은 조금 더 앞당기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고 타이밍이 늦으면 상사들이 의사결정이나 또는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야 될 때 여유가 없어져서 매우 당황스러워하고 불편해하는 일이 많아서 직원들이 조금 더 빨리 타이밍을 조금 더 앞당겨서 보고해 주기를 원하고 있는 것은 현실인 것 같습니다.
일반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이나 감정, 심정을 상대에게 전달하고 표현하는데 좀 주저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타이밍이 늦어서 관계적인 회복을 하는 데에 어려운 지경까지 가게 되는 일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또, 그, 또 부정적인 감정이나 그런 상황만이 아니어도 긍정적인 감정, 긍정적인 마음을 표현하는 것, 즉 고맙다는 것, 사랑한다는 것, 뭐 이런 류의 표현도 조금 더 한 템포 당기면 좋겠습니다. 지난 동영상에서 호스피스 병동의 이야기를 하면서 죽음을 앞둔 가족에게 가족들이 꺼내는 말들의 공통적인 내용을 공유한 적이 있었죠. 그것처럼 우리가 속에 있는 마음을 타이밍이 조금 더 빨리 상대에게 전달한다면 더 좋은 상황 속에서 더 좋은 관계의 꽃을 피우면서 우리는 지낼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. 다음은 타이밍이 너무 빨라서 곤란한 상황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까 갈등 상황을 이야기했는데 뭐 사소한 갈등 정도라든지 일반적인 상황이면 괜찮겠는데 아주 골이 깊은 갈등 또는 아주 격하게 뭔가 다툰 후에 예, 그것도 형식적으로 진정성이 부족하게 휙 사과를 던진다면 이건 효과가 없으리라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서두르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의 상황도 한번 좀 보고 그리고 나서 사과를 건네는 것도 좋으리라 생각을 하고요. 또 상대방하고의 대화에서 상대방의 의견이나 생각을 충분히 이해하고 상대방의 말이 끝난 다음에 내 의견과 내 말을 건네는 것이 좋겠는데 너무 성급하게 자기 생각을, 자기 답변을 말해버린다면 이것 또한 타이밍이 너무 빠른 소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회사에서는 여러 가지 의사결정이 되고 합의가 되고 최종적인 결론에 이르렀을 때에 이런 것을 공유하곤 하죠. 그런데 너무 성급하게 너무 타이밍이 빨라서 곤란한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채 합의되기 전에 직원들에게 그 사항을 공유해버리면 그 합의가 나중에 바뀔 수도 있을 때에 곤란한 지경에 빠지기도 하고요. 또 회사의 정책, 가격 정책이라든지 거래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것도 최종 확정이 되었을 때에 공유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종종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빨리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직원들에게 그걸 공유해서 고객들이라든지 또는 이해관계자들에게 이미 다 정보가 나간 다음에 결정이 바뀌게 되면 수습하느냐고 곤란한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.
그래서 너무 빨리 성급하게 이러한 사항을 공유하는 것보다는 최종 결정과 최종 합의와 확정 통보를 받은 뒤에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인사상의 문제는 뭐 승진이라든지 뭐 이동이라든지 뭐 이런 것에 관한 것은 최종 의사결정자에 의해서 결정이 난 뒤에 공유하는 것도 효과적이리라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좀 결론을 말씀드려보면, 내가 할 말이 있다고 해서 내가 이야기하겠다고 해서 하는 타이밍이 아니고 상대방의 입장과 상대방의 심정까지 고려하는 이런 타이밍이 가장 효과적이리라 생각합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이 좋은 타이밍을 잘 잡으셔서 효과적인 만족스러운 소통에 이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